자, 육십오 번 다항식을 다음 각식으로 나눈, 아, 나눈 하면 생각해야 할 거 있지? 아주 중요한 내용. 실은 이로 나눴을 때 몫이 삼이니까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일이다. 요 식, 요게 이용이 된대서 요것만 기억하면 뭐 이거 문제 푸는 건 아주 뭐 쉽지. 완전히 껌이지, 껌. <laughs> 자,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어떻게 되는가? 아, 어, 요거를 요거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물어보고 있네. 그럼 사 엑스의 삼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. 요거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어. 몫이 나오겠지. 몫을 큐엑스라고 할게. 몫 더하기 나머지를 물어보고 있어요. 나머지. 이렇게 물어보고 있네. 자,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, 이 나눈 식이 일 차식으로 나눴지. 그럼 나머지는 있잖아. 될 수 있는 것이 숫자밖에 안 됩니다. 상수밖에 안 돼요. 우리 이거만 한번 생각을 해볼까? 어떤 거를, 어떤 거를 만약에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영, 일, 이가 되지. 마찬가지야. 이 식에서도 삼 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영 차, 일 차, 이 차가 될 수가 있어. 그러면 어떤 거를 그 일로 나누면 나머지는 영 말고는 존재할 수가 없다. 그럼 일 차식으로 나눴다는 건 영 차라고 하는 게 상수를 의미하는 거거든. 영 차식, 숫자 삼, x에 대해서 영 차잖아. 숫자 마이너스 칠, x에 대해서 영 차잖아. 그래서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상수다 라고 하는 거 염두에 두면 되네. 그럼 이제 하나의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 차식으로 나눴어. x제곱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. 그럼 나머지는 나머지인데 이 나머지가 숫자가 아니라 일 차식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. 왜? 요게 이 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어떤 걸 이 차식으로 나누잖아. 이로 나누면 나머지가 영이나 일이잖아. 그럼 영이 나오거나 일이 나온다는 건 이 차식으로 나눌 때에는 나머지가 영 차가 나오거나 아니면 일 차가 나온다는 거거든. 그럼 일단 일 차식으로 표현을 하고 만약의 경우 영 차, 이 숫자만 나온다고 하면 a가 영이다 라고 하면 되는 거거든. 그래서 꼭 기억해 줘야 할 게 하나 더 있는데, 이렇게 나누는 게 이 차식이다. 나머지를 그 영 차나 일 차식으로 나오니까 일 차식으로 표현을 해준다. 나누는 게 만약에 삼 차식이다. 나머지는 이 차식으로 표현을 해준다. 나머, 나누는 게 이와 같이 일 차식이다 하면 나머지는 상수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네. 그래서 요 나머지가 상수기 때문에 그냥 문자 a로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겠네. 알겠습니까? 이거 중요합니다. 여기서 멈춰놓고 또 여기 이 내용을 정리를 먼저 해주세요.
자, 그럼 이제 정리됐으면 이거를 이제 풀어야 되는데 마찬가지야. 어, 이 큐엑스를 무력화해야 돼. 그럼 이 사이가 곱이잖아. 그럼 이 앞에 곱해주는 게 영이라면 이 큐엑스하고 상관이 없거든. 그래서 아하, x에다 이를 넣어주면 이게 영이 되고 이 전체적으로 이게 있으나 마나한 존재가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는 거야. 그래서 x에다 이를 양변에 대입해 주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어, 여기 이제 대입을 해주는 건데 어, 여기서부터 x에다 일 넣으니까 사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사, 플러스 오는 우변. 여기 어, 우변 여기 영이 되고 그 다음 나머지 a만 이렇게 남게 되는 거거든. 그래서 요거 계산하니까 사가 지워지고 마이너스 이 더하기 오에 삼이 되지. 그래서 a는 삼이다. 즉 나머지는 삼이다 라고 이렇게 구할 수가 있네. 이해돼요? 자, 그럼 이제 이 번을 합니다. 자, 이 번. 어, 사 엑스 삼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. 얘를 x 더하기 일로 나눴어요. 몫이라고 여기 적으면 되지. 몫 해주고 여기에 더하기인데 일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상수가 나와. 그래서 나머지를 r로 많이 표현해. rest라고 하는 단어가 나머지란 뜻이잖아. 그래서 r로 표현해. 이건 r이 아니고 a 써도 되고 p 써도 되고 t 써도 되고 k 써도 되고 아무거나 써도 됩니다. 자, 어쨌든 이렇게 됐어. 중요한 거는 이 큐엑스에 무관하게 이걸 풀고 싶다는 거거든. 그럼 여기 이게 앞에 이게 영이면 영 곱하기 큐엑스는 영 되니까 이게 영 되게 하는 숫자 x는 마이너스 일을 양변에 대입해 주는 겁니다. 마이너스 일을 양변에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일의 삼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지. 마이너스 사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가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사가 되고 그 다음에 오가 되네. 오는 이건 영으로 사라져 버리고 r 나머지 이게 되네. 그럼 마이너스 사하고 사하고 지워지고 삼이 남네. 그래서 나머지는 삼이구나 하고 이 번을 알 수가 있네. 이해되지요? 자, 이제 삼 번. 어, 나머지 구하는 거야. 나누, 나눴을 때 이제 삼 번 할 겁니다. 그럼 삼 번을 한번 볼까요? 얘도 마찬가지겠지? 사 엑스 삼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. 이거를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어요. 여기 몫이 오겠지. 몫. 그 뒤에 나머지가 오겠지. 나머지. 이제 한글로 다 적어볼까? 한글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상관없으니까. 자, 그럼 이 몫에 상관없이 이걸 풀고 싶어. 그건 이게 영이 되면 된단 말이야. 독불장군 영이. 그럼 이게 영이 되게 하는 숫자는 x가 이분의 일. 얘가 행동대장, 이 뒤에 숨어있는 백그라운드 보스가 영.
자, 그럼 x에다 이분의 일을 넣어주면 돼. 어, 분수 계산이다. 좀 마음에 안 들지? 그럼 맨 앞에 건 사 곱하기 이분의 일 세 번 곱하면 팔분의 일이 되지. 이분의 일 세 번 곱해봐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분의 일 두 번 곱하면 사분의 일이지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분의 일이지. 요거 더하기 오 해줬더니 다 요거, 요거는 영이 돼버리네. 그리고는 여기 나머지만이 남게 되네요. 그럼 요거 계산해 주니까 요거는 이분의 일 되지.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. 친절한 금자씨네. 지워지지. <laughs> 마이너스 이 더하기 오, 요것만 남네. 그래서 답이 삼. 그래서 나머지가 삼이네. 우연찮게 일 번도 나머지가 삼, 이 번도 나머지가 삼, 삼 번도 나머지가 삼인 겁니다. 항상 나머지가 삼만 나오는 건 아닙니다. 알았죠? 자, 이 문제 중요하니까 기억을 해 주십시오. 학교에서는 나머지 정리네 뭐니 하면서 가르쳐 주는데, 이제 연구에서도 뭐 f라고 하는 함수 기호 쓰면서 에프 일, 에프 마이너스 일, 에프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푸는데, 그거 몰라도 상관없습니다. 일단 선생님이 설명해 주는 대로 공부를 하는 게 좋아요. 자, 또 다음 문제로 넘어갑니다.